그러면 모발 이식하고 나서 제일 좋았던 점이 있다면 어떤 점이 있을까요?
제일 좋았던 점은 이제 아무래도, 안녕하세요. 저는 모발이식을 하게 된 3개월 차가 된 상호입니다.
네.
반갑습니다.
오, 지금 3개월 차 만에 다 채워져서 돌아오셨는데 그간의 근황이 너무 궁금해요.
네. 근황은 그냥 처음에 6개월 정도 이렇게 지나야 이렇게 채워진다고 하셨는데, 근데 저는 3개월 됐는데 이렇게 많이 채워져서 저도 좀 놀랐어요.
그때 고민이 혹시 뭐였죠?
고민은 나이에 비해 이렇게 머리가 M자식으로 빠져서 뭐 이렇게 앞머리를 이렇게 뒤로 까지도 못했었고, 뭐 이렇게 뭐 저희 아버지가 조금 머리숱이 없었는데 좀 그게 컴플렉스였어요.
그럼 상호님, 그 원장님 경과 체크 하셨잖아요. 그 내용이 궁금한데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?
네네. 경과 체크는 이제 보통 6개월 정도가 지나야 슬슬 올라온다고 말씀을 하셨는데, 저는 3개월 차인데도 이렇게 올라왔다고 정말 경과가 좋다고, 네, 이렇게 설명을 해 주셨고, 이제 뭐 앞으로 6개월 1년 정도 더 지나면은 이제 훨씬 더 자연스러워지실 거라고, 네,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.
오, 다 좋은 긍정적인 답변인데 궁금한 게 혹시 모낭염 이런 것도 혹시 났었나요?
네. 아니요, 제가 운동을 하는 직업을 갖고 있는데 땀을 아무리 많이 흘려도 모낭염은 한 번도 난 적이 없어요. 그래서 원장님께서 이제 뭐 모낭염이 안 난 것도 너무 좋은 케이스고, 이렇게 자리도 이제 더 잘 잡을 거라고 이렇게 설명해 주셨어요.
저는 진짜 지금 기대되는 게 3개월 차 만에 딱 다 꽉 채워지셔가지고 이제 1년 차가 너무 궁금하거든요.
네. 아, 저도요.
그때 저희가 이제 내부 스튜디오에서 촬영을 진행하게 될 텐데 그때는 그 원하셨던 올백머리 가능한지.
네. 네네. 아, 그래서 지금 머리도 기르고 있는데, 네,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
아, 그거 맞춰서 또 기르시는 거예요?
네.
아, <laughs> 네, 좋습니다.
네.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파이팅! 안녕하세요. 모발이식한 상호입니다.
어떻게 잘 지내셨나요?
네, 잘 지냈습니다.
아니, 우리 얼마 만에 보고 한 반년 만에 보나 봐요. 그죠?
반년 좀 넘은 것 같아요.
그쵸, 그쵸.
네.
어떻게 1탄이 그 사이에 업로드가 됐었는데 그래도 보셨나요?
네. 네, 봤어요.
어땠어요?
부끄러웠어요. 네.
<laughs> 이제 상호님과 함께 이렇게 일대기를 한번 건너오면서 지금 웬 아이돌이, 중견 아이돌이 오셨어요.
네. 그냥 돌이에요.
<laughs> 아니, 또 특히 머리도 지금 염색을 이렇게 여러 번 하셨었다라고 말씀하셨어요, 촬영 전에.
네. 네.
역시 모발 이식을 하고 나니까 이런 다양한 헤어스타일을 시도하셨었나 봐요.
네.
그죠?
네. 많이 했어요. 네.
그러면 이런 걸 알아보기에 앞서 왜 모발 이식을 하게 됐는지부터 확인을 해볼게요.
네. 네.
우리 왜 했었죠, 모발 이식?
그때 약간 M자 탈모가 와가지고 너무 이게 좀 스트레스도 받고, 뭐 이제 머리도 이렇게 다양하게 못하고 앞머리 숱이 없어서 뭐 그냥 모자를 좀 많이 쓰고 다녀서 좀 저도 한번 넘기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스타일을 하고 싶어서 했습니다.
그럼 어떻게 모발 이식을 하고 나니까 확실히 만지기 수월한가요?
네. 숱이 많다 보니까 뭐 그냥 아무렇게나 머리 말리고 빗질만 해도 풍성하게 보여서 그냥 좀 자연스럽게 이렇게 만지기가 편했어요.
그러면 우리 혹시 몇 모 심었는지 기억나요?
3,000모에서 4,000모 사이였는데 정확한 숫자는 자막으로 통해서 확인해 주세요.
뭐 오래돼서 디테일하게는 생각 안 나시겠지만 수술 어떻게 했는지 기억나세요?
네. 네, 기억나요. 처음에 마취를 하고 이제 누워서 마취가 좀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시작을 하는데 처음에는 좀 이렇게 통증이 약간은 있는데 나중에 좀 시간 지나고 그냥 잠들었거든요, 제가.
잘 정도로 별로 아무렇지 않았나 봐요.
네, 그렇게 뭐 이렇게 심한 통증은 아니었어서. 네.
그래도 초반에 조금 찌릿찌릿했다고 아팠다고 했는데 그 통증이 어느 정도예요?
네.
꼬집는 정도?
잘 기억은 안 나는데 네, 꼬집는 정도?
그러면 딱 수술 끝나고 나서 마취 깼을 때 그때는 기억이 나요?
네. 네, 기억나요.
어땠나요?
끝나고 나서는 약간은 통증이 있었는데 그것도 그렇게 심하진 않았어요.
그럼 머리 감는 건 언제부터 했어요?
머리 정확히 감는 거는 처음에 그냥 그 병원에서 조그만 샴푸 줘서 그냥 뿌리기만 하고 샴푸 정확히 할 수 있었던 건 한 달 정도 후에 한 것 같아요.
그럼 병원에서는 언제까지 케어를 해주신 거예요?
병원에서 한 1년 정도 케어해 주셨어요.
굉장히 오래 케어를 해주셨어요.
네네.
아니, 그러면은 머리는요, 언제부터 좀 잘했다라고 느꼈어요?
네. 어느 기간 정도는 이제 심었던 게 살짝씩 빠지는데 그게 빠지고 나서 한 3달 정도 지나니까 많이 자라더라고요. 그 빈 자리가 다 채워졌어요.
오, 언제가 가장 좋았어요?
전 지금이 제일 좋아요. 네.
이유가 있다면?
그냥 이제는 아예 신경 쓰이지 않고 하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
그러면 우리 머리 하고 나서 달라진 점이 있다라고 하면 어떤 점이 있을까요?
일단 가장 큰 부분은 이제 앞머리 숱이 달라졌고 할 수 있는 머리 스타일의 영역이 좀 더 넓어졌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걱정이 없어요. 네, 안 빠진다 그랬거든요. 네.
오, 짱짱하다던가요?
네네.
오, 그러면 모발 이식하고 나서 제일 좋았던 점이 있다면 어떤 점이 있을까요?
제일 좋았던 점은 이제 아무래도 많은 스타일을 할 수 있고 또 아까 방금 말씀드렸는데 빠질 걱정도 없고 그리고 비어있지 않아서 꽉 차 있는 느낌이라서 좋았어요.
상호님이랑 비슷한 고민을 가지고 있을 빽독자분들을 위해서 조언이라든지 응원 이렇게 한마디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
네. 네. 네, 한마디 하겠습니다. 비어있으면 채우면 됩니다. 그러니까 뭐 아픈 거 걱정하지 마시고 한번 해보면 저도 처음에 망설였는데 해보고 나니까 이 짧은 시간 동안 이렇게 많이 채울 수 있는, 네, 느껴보십시오. 네.
우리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한테 정말 이제 마지막 인사예요.
네. 항상 건강하시고, 네, 날씨 추우니까 감기 조심하시고, 네. 다음에 뭐 제가 다른 데가 부족한 데 있으면 또 뵐 수도 있으니까, 네, 다음 뵙는 그날까지, 네, 안녕. 제 인터뷰는 여기까지였고요. 제 뒷이야기가 궁금하시면 쀼앱을 다운받고 상호를 검색해주세요. 안녕. 1탄은 이쪽, 다른 영상은 이쪽. 안녕.